감사합니다.
어서 오세요.
네.
콜 시키셨죠?
네네, 콜. 서울역이요.
아, 알겠습니다.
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.
출발합니다.
손님이 설정한 추천 경로 옵션으로 안내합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500m 앞 시청 세종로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300m 앞 시청 세종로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잠시 후 시청 세종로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1km 앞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300m 앞 세종대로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 잠시 후 세종대로 사거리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.
300m 앞 서울역 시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잠시 후 서울역 시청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우회전입니다. 500m 앞 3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얘는 서부역으로 가네요.
네, 서부역이요. 서부역 맞아요.
<laughs> 여기서 차선
아, 라인 잘못 드셨구나.
서울역이라 해가지고,
아, 뭐 그렇죠. 헷갈리죠.
서울역 서부역 완전히 틀린 거라 앞뒤라서. 엄마야, 엄마야.
괜찮으세요?
아, 괜찮아. 큰일 났다. 못 가면 그냥 서울로 갈게요.
어, 네네. 시간만 되면
어우, 야, 너무 좁아, 길이
시간이 안 되네.
500m 앞 청파동 삼거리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.
짧아가지고. <laughs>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경로를 재검색합니다.
저 서울역 정문 후로 차이기는 한데요.
예. 서울로 가시면 좀 더 많이 걸으셔야 되는 거 아닌가?
네?
잠시 후 염천교 서울역 연신내역 방면 고가도로
좀 더 많이 저기,
아, 서울역으로 가면요?
옆길입니다.
아니면 서부역으로 가면요?
이어서 우회전입니다.
아니, 서울역으로 가면은,
어차피 문 앞에 들어가는 게 좀 걸리는 것 뿐이죠.
그냥 여기서 꺾어서 서부역으로 가도 돼요.
잠시 후 염천교 서울역 방면으로
예,
예, 그럼 서부역으로 가주세요, 그러면.
우회전입니다.
예, 서부역으로 갈게요.
네네.
네.
어차피 정문은 저희부터 더 가서 우회전해서 가는 거잖아요.
그렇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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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철길 그 저기 따라갖고 서부역이 낫죠, 그러면.
예. 네, 네. 서부역으로 갈게요.
네.
차선을 바꿀 때 무리하게 바꾸면 그것도 그래요, 그쵸?
사고 나죠.
아니, <laughs> 아니, 사고도 사고지만 뒤에 차들이 놓아주질 않아요.
1km 앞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그 거리가 좀 충분하면 차선 바꾸는데 너무 짧은 데다가 차선도 저기 해가지고, 예.
<laughs> 좁죠 저기가. 저기 1차선이어갖고.
그렇지요. 이거 땡겨놔도 되는구나. 정지선은 여기니까. 나는 그러고 보니까 기차를 타본 지가 기억도 없어요.
<laughs>
아니, 어디 멀리 갈 때 있으면 그냥 내 차 끌고 가면 되니까, 그죠?
그렇긴 했죠.
아니, 차 있어도 운전하는 거 귀찮아서 차 놓고 일부러 기차 타는 분도 많아요. 그죠?
근데 뭐 거기까지 가실 게 아니면은
그러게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카드 주세요. 여기서 계산해 드릴게.
아니요, 가서 하시죠.
요거랑 요거랑 그거 요로 뭐 아까 골로만 바로 직방인데, 그죠? 좀 미안해가지고.
아니요, 뭐 어차피 여기서 하나 저기서 하나 100원 차이도 안 날 텐데.
<laughs> 그렇죠.
그래서 여기서 한번 올랐으면 여긴 안 오르는 거고 그런데 왜 굳이 그러니까.
그렇죠.
맨 우측에만 세워주시고 좀 더 앞으로 가셔도 돼요.
아, 네네네네네.
지나가도 상관없어요.
500m 앞 우회전입니다.
야, 이 차들이, 야, 이 뭐냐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더 앞으로 가세요, 계속 그냥.
어휴, 자, 네네네, 네, 네. 야, 이, 어우, 그렇죠.
이 미친 것들 이것들 씨.
난, 이거 세우려면 난 못 세워.
들어가셔도 돼요. 그렇죠.
성질 깊어가지고 못 기다려.
네.
<laughs> 아, 네네네.
아, 이거 2차선에서 세우면 안 되죠.
천천히, 천천히.
차 교통이 망가지는데.
아, 괜찮아요. 아, 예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BC카드로 결제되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네. 네, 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네네네.